네, 안녕하십니까. 어, 깡수학, 깡수쌤의 어, 수학 한 페이지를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은 중학교 이 학년 단원에 있는 식의 계산, 단항식의 계산에 대한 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문자를 사용함으로써 이제 더욱더 어, 수학에 대한 논리적인 해석과 그리고 다양한 더 많은 부분에서 이제 수학을 다루게 되는데요. 어, 중학교, 고등학교에 나와 있는 어, 식의 형태를 조금 분석을 해보면 한 다섯 가지 유형의 형태가 나오게 됩니다. 물론 이제 고등학교 때 조금 더 어, 난이도 있는 문제들이 형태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어, 기본적으로 이 다섯 개의 형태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섯 개의 형태를 유, 유형을 요약을 해보고 그 다음에 단항식 계산 문제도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어, 식처럼 생긴 형태가 우선 처음에 나올 수 있을 만한 게 바로 분수식이에요. 분수가 이렇게 나오면, 나오면 우리는 뭐 이거 분수가 나왔을 때 막 고민하고 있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바로 뭐 해야 됩니까? 통분하고 또, 어, 약분하고. 통분 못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보통 터지죠. 네. 그래서 어, 반드시 어떤 식의 형태 중에 이제 분수의 형태가 나오면 우리는 뭐부터 합니까? 통분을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첫 번째 형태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런 형태도 많이 봤을 거예요. 바로 비례식인데요. 비례식은 뭐 초등학교 때부터 열심히 이제 풀어왔던 내용이 됩니다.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어떻습니까? 같죠? 그래서 얘네들을 뭐합니까? 서로서로 곱해서 어, 식을 정리해서 푸셔야 됩니다. 에이와이는 뭐가 됩니까? 비엑스가 되죠. 둘이 곱하면 에이와이는 비엑스가 됩니다. 그래서 어, 비례식 형태가 나왔을 때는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를 이용해서 문제를 어, 해결을 해 나가셔야 되겠습니다. 이러한 분수식, 분수에 또 분수가 있는 이런 형태를 세 번째 형태로 이걸 번분수라고 합니다. 번분수라고 하는데 이 번분수의 형태가 나왔을 때도 고민하지 마시고 우리가 바로 해야 될 것은 어, 둘이 곱한 것과 둘이 곱한 것은 서로 어떻다? 같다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게 됩니다. 그래서 비씨분의 둘이 곱해서 에이디가 됩니다. 자, 왜 그럴까요? 어, 이 분수라는 건 사실은 나누기인데요. C분의 D 나누기 A분의 B가 됩니다. 그래서 나누기 형태가 주어졌을 때 요거는 우리가 이제 어, 곱하기 역수를 취해서 계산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씨디 곱하기 B분의 A가 되고요. 그래서 분모끼리 곱하면 비씨분의 둘이 곱하면 에이디라는 식을 얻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번분수 형태가 나왔을 때 이렇게 고쳐서 푼다? 아니고요. 이제 이해만 하셨다면 번분수가 나왔다면 바로 둘이 곱한 게 항상 어디로 가게 됩니까? 분모로. 그리고 A와 D를 곱한 게 항상 어디로 가게 됩니까? 위로 간다는 사실을 이용해서 바로바로 이제 문제를 해결해 나가셔야 합니다.
어, 그렇지 않으면 문제 풀 때 시간도 부족하게 되고, 어, 정확한 계산이 좀, 뭐, 물론 이제 이렇게 계산해도 값은 똑같이 나오겠지만, 자, 마찬가지입니다. 분수는 또 분수 형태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얘를 계산하는 방식은 이렇습니다. 둘이 곱하고 둘이 곱한 건 서로 어떻습니까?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용해서 계산을 해버리면 B랑 C랑 곱한 거, 비씨는 A랑 D를 곱한 거, 에이디랑 같습니다. 이런 형태가 나왔을 때 고민하지 마시고 대각선으로 곱한 건 서로 같아요 라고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사실은 이제 분수라는 건 나누기 형태도 되지만 비례식의 형태도 돼요. 삼 대 사 그러면 이거 어떻게 나타내죠? 우리가 비율로 사분의 삼 이렇게 나타냅니다. 뒤에 있는 게 어디로 가죠? 분모로. 얘는 어디로 갑니까? 앞에 있는 건 어, 전항은 위로 가게 되고요. 후항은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게 되죠. 그래서 분수 형태, 비율, 같은 비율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A분의 B니까 B 대 A는 D, C분의 D니까 D 대 C가 되면서 둘이 곱한 건 어디로 가고요? 어, 둘이 곱한 거랑 둘이 곱한 거랑 어때요? 서로가 같지 않습니까? 비례식의 형태에 의해서. 그래서 에이디는 뭐가 됩니까? 비씨가 되죠. 그래서 에이디는 뭐가 된다? 비씨가 됩니다. 대각선으로 곱한 값과 일치하게 됩니다. 자, 이런 형태가 나왔을 때 고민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고쳐서 할 필요도 없죠. 그냥 둘이 곱한 거랑 둘이 곱한 거의 값은 서로 어떻다? 같다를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건 번분수는 아니에요. 연비라고 하는데요. 비례식이 보통은 어, X 대 Y 해서 몇 대 몇 두 개의 항을 가지게 되는데 얘는 항이 세 개예요. 이런 경우에는 어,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과 이렇게 곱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곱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내용이 아니죠. 그럼 얘는 어떻게 푸느냐? 그렇죠? 이렇게 해결하게 됩니다. X는 A, 그냥 X는 A, Y는 B, Z는 C가 됩니다. 물론 얘가 몇 배일지 모릅니다. 무슨 말이냐면 X 대 Y 대 Z가 일 대 이 대 삼이라고 했을 때 X는 일이고 Y는 이고 Z는 삼 맞습니다. 그런데 X가 이가 되고 사가 되고 육이 돼도 이 비례식은 성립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연비의 형태가 나왔을 때는 몇 배가 될지 모르니까 여기에 뭘 붙입니까? K라는 어, 미지수를 이렇게 붙여서 값을 계산해내게 됩니다. X는 에이케이, Y는 비케이, Z는 씨케이 이렇게 해결하게 되죠. 근데 이제 요거랑 또 같은 형태가 존재하게 됩니다. 얘랑 똑같은 형태가 어디다 적을까요? 여기다 적어볼까요? 자, K는 A분의 X고요. K는 B분의 Y고요. K는 C분의 Z예요. 그러니까 이런 형태나 이런 형태나 이런 형태는 다 K로 똑같지 않겠습니까? A분의 X도 K고 B분의 Y도 K고 C분의 Z도 K가 되죠. 이런 형태가 나와도 다 같은 걸로 이해하시고 문제를 해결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음, 여기 있는 지금 분수식, 비례식 이러한 번분수 형태, 이런 형태들은 전부 다 어, 곱셈과 나눗셈에 관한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식이 주어졌을 때에 곱하거나 나누어서 계산을 해내는데요. 어, 둘이 곱해서 또 둘이 곱해서 같다를 이용해서 비례식을 풀지 않습니까? 이때 둘이 곱한다는 뜻은 그냥 둘은 같은 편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 X랑 B를 곱하지 않습니까? 그럼 둘은 같은 편이에요. 그러면 얘랑 얘는 어때요? 서로 다른 편입니다. 다른 편이기 때문에 뭘 합니까? 약분을 해 나가는 겁니다. 약분을 하고 계산을 해 나가면 식이 훨씬 더 간편하고 빨리 풀릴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중학교 보통 이제 어, 고등학교 때는 이제 분수식의 또 다른 형태의 문제가 존재하긴 하지만 이제 대부분 식의 형태가 중학교 과정에서는 이 형태를 거의 벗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형태가 나오면 예, 많이 익숙하게 기억을 해 두셨다가 바로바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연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항식의 계산은 이제 그, 어, 많은 이제 문제를 어차피 이제 지수법칙을 이용해서 계산을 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어, 단항식이라는 거는 앞에 이제 어떤 숫자가 이렇게 곱해져 있는 형태예요. 이엑스 곱하기 오와이 제곱 이런 형태를 이제 단항식의 곱이라고 하는데요. 어, 얘네들은, 어, 그냥 뭐 숫자는 숫자끼리 곱하고 x는 x끼리 곱하고 또 y는 y끼리 곱하기 때문에 그닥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자, 곱해보시면 여기는 십이 되고요. 숫자끼리 곱합니다. x는 더 이상 없네요. x에 y제곱이 이렇게 달라붙으면 이 단항식 계산 끝입니다. 그래서 단항식 계산 부분은 어, 이제 연, 어, 문제집이나 이러한 많은 학습지를 통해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단항식 계산 문제 중에서 어, 많은 유형으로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 제곱 플러스가 될 거고 육십사, x의 몇 제곱이 됩니까?
팔의 제곱입니다. 마이너스 팔.
가로가 있기 때문에 지수끼리는 서로 곱하죠. y의 제곱. 그 다음 나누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누기 사, 이 제곱해야 되죠? 제곱하게 되면 가로 풀면 십육, x의 네 제곱, y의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곱하기 네모는 마이너스 팔 엑스의 세제곱, y의 제곱이 되겠고요. 자, 숫자끼리 나눕니다. 사, x끼리 나누세요. x의 제곱. y끼리 나누면 얘는 y제곱 나누기 y제곱이니까 사라지죠. 그래서 일이 되면서 곱하나마나. 자, 곱하기 네모는 마이너스 팔 엑스의 세제곱, y의 제곱. 자, 얘 넘어가면 네모가 되는데요. 네모는 마이너스 팔 엑스의 세제곱, y의 제곱. 이게 곱하기이기 때문에 넘어가면 뭐가 됩니까? 나누기가 되죠. 사 엑스의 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네모는 어, 숫자끼리 나눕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자, x끼리 나누세요. 나누기를 하면 지수끼리는 뭐 해야 됩니까? 빼야 되니까 x 일 제곱, x 하나 남겠죠. 그 다음 y제곱은 없으니까 y제곱 해서 이렇게 해결하시면 됩니다. 어, 차근차근히 식을 정리해가면서 푸는 게 중요하고요. 조금 더 익숙해진다면 식을 뭐 두 번 쓸 걸 한 번으로 이렇게 줄여가면서 쓰시게 된다면 더욱더 빨리 계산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나 이런 기호들을 너무 빼먹지 마세요. 너무 빼먹게 되면 식이 자기가 풀고도 뭐 했는지 잘 모르게 됩니다. 그래서 암산을 하는 건 좋지만 식을 너무 생략해 쓰거나 써야 될 걸 안 쓰게 되면 어, 나중에 되었을 때 이제 학년이 거듭해서 올라갔을 때 수학 공부하는데도 어려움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식을 잘 정리해서 쓰는 연습을 지금부터 하도록 하고요. 여기 단원이 식의 계산이기 때문에 식을 써서 이제 식을 써서 정리해가는 연습을 하는 단원이기도 합니다. 자, 두 번째 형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응용 문제인데요. 도형이 주어지고 그 도형의 뭐 부피나 넓이를 이용해서 예, 요것과 요거의 관계, 뭐 몇 배의 관계에 있는지 이러한 형태를 물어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구의 부피가 원뿔의 부피의 몇 배일까요? 라는 문제를 좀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의 부피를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데요. 구의 부피가 삼분의 구의 부피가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이에요. 그럼 구의 겉넓이는 뭐였을까요? 사 파이 알 제곱입니다. 좀 요거는 기억을 좀 해두시고요. 어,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의, 구의 부피를 먼저 구해, 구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부피가 이제 볼륨의 약자를 써서 V라고 표현을 하게 되죠. 자, 삼분의 사 파이 R, R이 바로 이에이비, 이에이비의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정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원뿔의 부피를 구할 건데요. 원뿔의 부피는요, 어, 모든 뿔의 부피는 삼분의 일 배 하죠. 삼분의 일 배, 그 다음에 밑넓이에 곱하기 높이를 하시면 됩니다. 어, 모든 기둥은 그냥 밑넓이에다가 높이를 곱하시면 되는데, 원뿔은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하시면 돼요. 모든 기둥의 삼분의 일 배가 되기 때문에 그렇죠. 자, 밑넓이 어떻게 됩니까? 파이 알 제곱, 이에이의 제곱 곱하기 높이는 에이비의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식을 정리해보면 삼분의 사 파이에 곱하기 이의 세제곱, 이 세제곱은 각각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의 세제곱 팔, 에이의 세제곱, 비의 세제곱이 될 거고요. 삼분의 삼십이 파이에 에이의 세제곱, 비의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밑에 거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분의 일에 파이에 요거 각각 들어가니까 사 에이 제곱이 되고요. 에이비의 세제곱이 되면서 삼분의 사 파이 A의 세제곱 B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요거에서 요거를 나눠줄 건데요. 삼분의 삼십이 파이 A 세제곱 B 세제곱 나누기 삼분의 사 파이 A 세제곱 B 세제곱이니까 나눠버리면 이건 없어질 거고 파이도 없어지죠? A 세제곱 B 세제곱 A 세제곱 B 세제곱도 없어집니다. 삼십이 나누기 사가 되겠다, 그죠? 그래서 얼마? 팔 배라는 값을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식의 계산에서 이제 단항식 계산은 어, 지수법칙과 앞에 있는 그 여러 가지 형태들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실생활 문제로 하나만 더 풀어보시고 이 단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좀 지울게요. 어, 지구와 태양이 있습니다. 원래 더 커야 되죠? 어, 지구와 태양이 있습니다. 이 거리가 어, 일 점 오 곱하기 십의 어, 몇 제곱이냐면 팔 제곱 킬로미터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예요. 어마어마한 거리입니다. 어, 빛의 속도는, 빛의 속도는, 어, 삼 점 영 곱하기 십의 오 제곱 킬로미터인데요. 이게 삼십만 킬로미터라고 하죠. 지구를 일곱 바퀴 반을 돕니다. 삼십만 킬로미터예요. 어마어마하게 빠르죠. 하지만 이 거리에 비한다면 또 아주 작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일 초에, 일 초에 속도가 그렇죠. 일 초에 삼십만 킬로미터를 가게 되는데요. 그러면 지금 지구에서 태양을 보고 있을 때 그 태양은 바로 보여지는 그 시점이 아니라 몇 분 전에 보여지는 모습이 지금 우리 눈에 들어와서 보여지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거리가 워낙 멀다 보니까 그렇죠. 그럼 몇 분 전에, 몇 분 전에, 어, 보여지는 그림이, 어, 모습일까요? 이 태양의 모습은 지구에서 우리가 태양을 봤을 때 이 태양은 몇 분 전의 모습일까? 지구에서 태양을 바라봤을 때 몇 분 전에 태양일까요? 그럼 뭐 해보면 될까요? 거리를 속력으로 나누면 시간이 되죠? 거리를 속력으로 나누겠습니다. 일 점 오 곱하기 십의 팔 제곱 킬로미터 나누기 속력 삼 점 영 곱하기 십의 오 제곱 단위 뺍시다. 어, 삼 점 영 곱하기 십의 오 제곱 킬로미터 나누기를 해보면 얘가 몇 분 전인지 계산이 되겠죠? 계산하기 편하게 이걸 십오로 바꿀게요. 그러면 십오 곱하기 십의 칠 제곱 칠 제곱 나누기 삼 점 영 곱하기 십의 오 제곱이니까, 자, 우선은 수, 요 있는 요 숫자끼리 나눌게요. 그럼 뭐가 됩니까? 오가 되겠죠. 오, 오가 되고요. 곱하기. 자, 십의 칠 제곱 나누기 십의 오 제곱이죠. 그러니까 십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얘는 얼마가 됩니까? 오백 초가 됩니다. 오백 초면요, 어, 일 분이 육십 초니까 팔 분하고도 이십 초가 남습니다. 그죠? 그래서 팔 분 이십 초 전의 모습이 이 태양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요 단원은 어쨌든 이제, 어, 문자를 사용함에 있어서 계산을 좀 더 정확하고 그리고, 음, 빠른, 어, 좀 많은 연습이 좀 필요하겠죠. 어, 연습을 통해서, 어, 기본적인 내용들을 잘 익히시고, 어, 빠르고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도록 식 정리 잘 하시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번 또 이제 자신의 그 성취에, 어, 이 단원에 또 어려워하는 또 우리 중학교 이 학년 학생들 있지 않습니까? 이 학년 학생들에게, 어, 또 도움이 많이 되는 강좌가 되었으면 합니다. 어, 수업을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